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생각보다 더 중요한 건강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혹시 편두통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머리가 욱신욱신 심하면 토할 것 같고 일상생활까지 방해한다는 편두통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편두통이 단순히 두통에 그치는 게 아니라 더 심각한 건강 문제와도 연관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특히 편두통을 자주 겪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 꼭 주의 깊게 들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최신 연구에 따르면 편두통이 심한 사람일수록 뇌졸중, 그 중에서도 뇌경색을 겪을 위험이 최대 70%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뇌경색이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혈류 공급이 차단되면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아주 심각한 질환인데요. 즉, 편두통이 단순히 머리 아픈 병이 아니라 혈관 질환, 나아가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질병의 징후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편두통이 뇌경색과 연관이 있는 걸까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편두통이 자주 발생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혈관 건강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편두통 환자 중에서도 전조 증상을 겪는 경우, 즉 두통이 시작되기 전에 손이 저리거나 빛이 번쩍이는 현상 같은 독특한 신호를 느끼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높은 위험군에 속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신호는 단순히 편두통의 시작 알림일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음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는 해석이 붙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 걱정부터 앞서시나요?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방법 역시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지금부터 편두통 환자라면 꼭 실천해야 할 생활 습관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흡연과 지나친 음주를 피하세요. 담배와 술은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특히 편두통이 있는 분들에게는 혈관을 더욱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금연과 절주가 필수입니다. 둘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수면 부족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요인인데요. 충분한 수면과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셋째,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식습관을 갖추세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혈관 건강을 돕고 나트륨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이 뇌졸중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만큼 소금을 줄이는 식단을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꼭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MRI나 CT 촬영 등을 통해 뇌혈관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가볍게 나타날 수 있지만 이를 방치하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편두통이 잦거나 전조 증상을 동반한다면 더더욱 조기에 전문적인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약물 복용도 중요한 관리법 중 하나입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편두통 예방약이나 진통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세심히 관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평소와 다른 청각시각 변화나 혈압 상승 같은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길 권장합니다. 편두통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증상이 아닌 만큼 올바른 생활 습관과 정기적인 관리를 통해 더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 꼭 챙기세요.